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자, 두 함수인 fx와 gx가 있어. 봐봐. 이게 어떤 조건이냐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값은 알파고, 즉 fx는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함수라는 얘기야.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gx라는 함수의 극한값은 베타입니다. 즉 fx와 gx 모두 a라는 곳에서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는 상황에서, 오케이? 첫 번째, 이 성질을 많이 봤을 거야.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에다가 k배를 한 함수의 그럼 극한값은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이 상수는 앞으로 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얘가 그냥 k배의 limit x가 a로 갈 때의 fx니까 fx의 극한값에다가 그냥 뭐 해라? k를 곱하면 된다, 그런 얘기지. 이해되지? 어려울 거 없지? 그러니까 상수를 앞으로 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더하기 빼기에 대한 얘기가 될 건데, 더하기 빼기에 대한 얘기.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gx라는 함수의 극한값은 그럼 어디로 갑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fx는 a에서의 극한값이 알파고 gx는 a에서의 극한값이 베타인데 얘네 둘이 더한 함수의 a로 가는 극한값은 뭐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 게 제일 쉬워? 이 limit x가 a로 갈 때가 이렇게 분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지. 그럼 얘가 각각의 limit x가 a로 갈 때의 fx 값하고 더하기 limit x가 a로 갈 때의 gx 값을 각각 더하면 되니까 그냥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된다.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는 두 함수의 합에 대한 극한값은 그냥 두 함수의 극한값을 뭐 하면 된다? 더하면 된다. 그런 얘기야. 그럼 빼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겠지. 똑같겠지. 이해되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가 이제 더하기 빼기에 대한 내용이고, 그럼 그 다음 게 뭐겠어? 이제 곱하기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자, 두 함수를 뭐 했다? 곱했다. 그거의 극한값은 그러면 어디로 가겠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는 뭐겠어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되겠지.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 하겠어? 이제 fx를 gx로 나눈 거지. 뭐 gx를 fx로 나눌 수도 있는 거고, 나눈 함수의 극한값은 어디로 가겠느냐? 그럼 당연히 얘가 뭐겠어? 베타분의 알파겠지. 단 단 베타는 0이면 안 되겠죠. 이해가 돼? 학교 시험에 다음 중 극한값의 성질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거를 고르세요 하고 요렇게 써 있어. 그러면 얘가 틀린 거야. 왜? 분모는 절대 0이 돼선 안 되잖아. 그런 숫자는 존재하지가 않잖아. 반드시 요 말이 있어야만 되는 거야. 알겠지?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뭐야? 초등학교 때로 생각하면 0으로는 나눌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분모가 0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이해가 되지? 0을 다른 숫자로 나눌 수는 있어. 하지만 어떤 수를 0으로 나눌 수는 없는 거니까. 자, 극한의 성질 굉장히 쉬운 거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함수에다가 k배를 하면은 그냥 극한값에도 k배를 하면 된다는 얘기고, 극한값이 존재하는 애들끼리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다 그냥 본연의 극한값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는 얘기야. 다만 분모가 0 되는 경우만 빼고. 알겠지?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겁니다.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요. 쉬워서. 근데 가끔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이 나눴을 때 분모가 0이 아니라는 표현이 반드시 존재해야만 맞는 거라고. 알겠지? 이제 이런 디테일한 조건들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돼, 문제마다. 알겠지? 재밌지? 얘들아, 재밌지?
네, 너무 재밌어요.
참. 머리 안 감았어?
네, 감았어요.
너 왜 그걸 만져봐.
왜 만져? 야!
자, 그 다음에 자, 극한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뭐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이제 실제로 극한값을 계산할 거거든? 근데 왜 극한값 계산을 배우냐면, 얘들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모가 0 되는 경우만 빼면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다 그냥 극한값 물어보면 뭐 하면 되지? 그냥 대입하면 되지. 그지? 봐봐, 이런 거잖아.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 1 대입하면 되고 그냥. 그지? 왜? 얘는 1로 가까이 가면 얘는 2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그냥 대입만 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 다음에 뭐 limit x가 뭐 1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7 그냥 1 대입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limit x가 1로 갈 때 뭐 x 플러스 1분의 1 1 대입하면 되고. 이해가 되지? 뭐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에 x 플러스 2 1 대입하면 돼 그냥. 그지? 왜? 이런 함수들은 지금 다 1에서 뭐야? 다 그냥 끊어져 있죠. 다 이어져 있으니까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좀 특이한 형태의 극한값 계산이 크게 여기 책에는 지금 4개가 적혀 있는데 보통 나오는 거는 3개니까 3개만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0분의 0꼴이라고 적혀 있고 0분의 0꼴. 두 번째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적혀 있고요. 세 번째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일단 의미부터 설명할게. 보통 애들이 이거, 이거, 이거 푸는 방법은 다 알거든, 배우고 나면. 근데 문제를 딱 보고 이게 셋 중에 뭔지를 구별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느낌을 잘 알아야 돼요. 0분의 0. 뭐 어떤 인강에서는 뭐 음꼴이라고도 합니다. 음꼴. 0분의 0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분모도 0으로 가고 있고 분자도 0으로 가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도 계속 작아지고 있고 분자도 계속 작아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형태가 분명히 어디론가 수렴을 하거든? 근데 그 값이 어때? 우리가 예상이 돼? 분모도 작아지고 분자도 작아져. 그럼 0은 아니잖아. 그지? 봐봐. 수치가 뭐가, 이 무조건 뭐가 중요했어? 분자는 1로 가만히 있는데 분모가 계속 작아져. 그럼 어디로 가까이 가는 거지? 0이 가까이 가는 거잖아.
네.
그지? 근데 이번에는 분자도 계속 작아지고 분모도 계속 작아져. 이게 0으로 갈까? 그거 모르겠지. 그러니까 좀 특이한 계산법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분모도 계속 커지고 분자도 계속 커져. 이것도 분명히 어디론가 값으로 다가는 간단 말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계속 이 무한대라는 거는 숫자가 아니라 그랬어. 계속 커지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0이 아니라고. 알겠지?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가 이 무한대가 아니야. 알겠어? 그러면 계속 커지는 거에서 계속 커지는 거를 빼는 것도 어떠한 값으로 다가는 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특이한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계산법을 배우겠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지? 자, 보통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요거 두 개가 보통 한, 요 두 개가 한 97% 정도 시험에 나오고, 가끔 요게 이제 한 3% 정도. 이게 두 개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수능에 나오는 개념이니까. 자, 0분의 0이라는 거는 보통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근데 책에 뭐라고 돼 있어? 0분의 0, 잘 봐봐. 예를 들어 하나 보여줄게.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자, x가 1로 가면요. 분모도 지금 0으로 가는 중이고 분자도 0으로 가는 중이야. 각각의 지금 다항함수니까. 이해가 되지? 이해돼? 요게 0분의 0이야. 이게 0분의 0. 분모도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인수정리에 의해서 봐봐. fx에다가 a를 집어넣는데 0이 됐다는 얘기는 fx를 인수분해했을 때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다? 머리 열어 좀.
1.
다시, 나 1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 지금.
아, 그래요?
Fx에다가 a를 집어넣었더니 0이다.
X 마이너스 A.
그럼 fx는 인수분해했을 때 x-a라는 인수를 갖고 있는 거지.
예.
아, 왜 당연한 것도 있는데 대답을 안 하냐? 응? 아니까 대답 안 하는 거야? 아니요. 말로 안 나오면 모르는 거 아니요? 좀 fa가 0이다. 이 얘기는 fx를 인수분해했을 때 x-a를 갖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그지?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러면 지금 얘네 둘을 각각을 보면 1차 함수, 2차 함수야, 그지? 근데 x가 1로 갈 때 얘네 둘 다 0으로 간다는 얘기는 분모 분자가 둘 다 x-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걸 찾아서 지우면 더 이상 0으로 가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겠지. 그게 목적이야. 그래서 0으로 가게 하는 그 인수를 찾아서 지우는 게 목적인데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요렇게 루트가 없는 경우에는 인수분해로 찾으면 되고, 알겠지? 루트가 있는 경우에는 유리화를 통해서 그 인수를 찾는 거야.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유리화는 뭐냐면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안 되니까 만약에 루트 2분의 1이 나왔어. 그럼 분모를 뭐 해야 돼? 유리화 해야 되지. 근데 만약에 3분의 루트 2야. 그럼 유리화 했어 안 했어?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유리화는 0으로 가게 만드는 그 인수를 찾기 위해서 하는 유리화이기 때문에 분모에는 x-1이 있는데 분자에는 없어. 그럼 분자를 유리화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그 인수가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를 어떻게 푸는 거야? 그래서 x-1분의 x-1, x 플러스 1 딱 하면 착착 지워져서 1로 가니까 뭐 나와?
2.
2로 가는 거야. 아, 이렇게 생긴 놈은 1로 가는 극한값이 뭐야? 2야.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문제 이해되니?
네.
이게 0분의 0의 방법이야. 미적분을 제대로 배우지 않은 애들은 답이 다 0이 나올 거야. 왜? 그래서 1로 가면 이거 0이네? 0. 오, 시험 너무 쉬운데? 다 틀리는 거지. 알겠지? 정신 놓으면 안 된다. 그러면 그 루트 있는 것도 하나 해줄게. 하나씩은 그래도 해봐야 되는 거니까. 문제는 뭐 좀밖에 안 풀어도 되겠다. 자, limit x가 4로 갈 때 잘 봐요. 자, 루트에 x 플러스 5 마이너스 3분의 3x 마이너스 12. 이걸 계산을 하래. 그럼 니네가 이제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x가 4로 가? 4를 넣었어. 어, 분모 0으로 가네. 4를 넣었어. 어, 분자 0으로 가네. 아, 0분의 0이네. 그러면 x가 4로 갈 때 0분의 0이 나왔다는 얘기는 분모 분자에서 x-4를 찾는 게 우리 목적이란 말이야. 근데 분자에는 딱 보니까 바로 찾아져 이렇게. 근데 분모에는 안 보여. 루트가 있어. 그럼 뭐 해야 돼? 유리화를 해야 돼.
이해가 되지? 유리화를 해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돼? 루트에 x 플러스 5 플러스 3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야 돼. 왜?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게 유리화니까. 그지? 그러면 분모에도 마찬가지로 이걸 똑같이 곱해주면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5 마이너스 9니까 뭐가 돼 이제? x 마이너스 4가 나오지. 없어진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이제 x가 어디로 가? 4로 가잖아. 그 4를 집어넣으면은 얘가 뭐가 돼? 6이 되니까 6, 3, 18이라는 극한값이 나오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지?
네.
요게 0분의 0을 푸는 방법이야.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써드릴게. 책에 써있긴 하지만. 쉽지? 자, 그래서 0분의 0을 푸는 방법은 0으로 가게 만드는 그 인수를 뭐해서 찾아서 약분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목적인데, 자, 루트가 존재하면 유리화를 통해서 그 인수를 찾을 수가 있고, 자, 루트가 존재하지 않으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그 인수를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지? 그러면 0분의 0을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잖아. 그럼 이거를 통해서 엄청 중요한 개념을 잡아야 돼. 안 꺼졌지? 꺼지면 큰일 나. 잘 봐봐. 예를 들어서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k 분의 x-1인데 얘가 극한값이 존재한대. 근데 알파는 0이 아니래. 잘 봐봐 이거. X가 1로 간단 말이야. 얘는 어디로 가는지 몰라, k 때문에. 근데 분자가 어디로 가?
0,
0으로 간단 말이야. 얘가 만약 0으로 안 가는데 분자가 0이야. 그럼 얘는 뭐냐?
0,
0이야. 근데 극한값이 뭐래? 0이 아니래.
아니,
그럼 얘가 어떤 형태였으니까 0이 아닌 극한값 나왔겠어? 0분의 0이었겠지. 0분의 0이었으니까 0 되는 거 삭삭 지우고 1 넣어서 알파 값이 나왔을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렇기 때문에 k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돼야 돼. 그렇지. 이해가 돼? 그래서 주요 개념. 분자가 0으로 갔는데 극한값이 0이 아니야. 그럼 반드시 분모도 어디로 가야 돼?
0,
0으로 가야 돼. 자, 반대로 얘기한다. 이 함수가 극한값이 있대. 근데 분모가 0으로 간대. 그럼 반드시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그렇지. 이해돼? 이 개념을 가지고 수능에 나오는 거야. 오케이? 우리는 지금 분명히 0분의 0 형태를 계산하는 것만 배웠잖아. 근데 이거를 가지고 이 개념이 수능에 나온다고 이렇게.
이해가 돼? 다시. 분자가 0으로 가. 그럼 분모가 0으로 꼭 갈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분모가 0으로 안 가도 극한값은 0으로 존재한단 말이야. 근데 분자가 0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0이 아니래. 그럼 분모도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거 지워서 나온 거야. 두 번째, 얘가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0으로 간대. 그럼 분자는 무조건 0으로 가야 돼. 그렇지. 이해가 되지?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가 0으로 안 가. 그럼 얘는 수렴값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해하지? 이 개념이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 파트에서. 이해가 됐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3 고1 때 배웠던 인수 정리를 많이 사용을 하는 거야. 인수. 자, x가 k로 갈 때 0분의 0이야. 분모 분자에 둘 다 뭐 있어? x-k 있어. 그거 찾는 게 목적이라고. 알겠지? 이게 0분의 0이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 아, 뭐야 또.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개념을 설명할 건데, 개념을 설명하고 그 원리에 의해서 조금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줄 거거든. 내가 매년 하지만 쌤이 가끔 수업 중에 조금 빨리 푸는 방법 같은 거 알려주잖아. 그치? 근데 점점 이제 알려주기 싫은 게 뭔지 알아? 분명히 개념을 설명하고 이 원리에 의해서 빨리 푸는 방법을 설명을 하면 니네 머릿속에는 개념이 없어. 이것만 기억해 맨날. 그러니까 응용이 안 되지. 그러니까 뭐 가끔 뭐 인간 강사들이 막 나와서 막 쓴소리 할 때 그러는 거야. 이 편법 쓰지 말라고. 정석으로 하라고. 왜 그런 말을 하겠냐. 편법 쓰면 좋지. 빨리 푸는데, 그지? 근데 분명히 설명을 다 했다고. 이 개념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빨리 풀어지는 거란다. 그럼 이거 딱 잘라먹고 이것만 기억을 하니까. 응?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개념이 완벽한 상태에서는 빨리 푸는 편법을 이용하는 건 좋은 거야. 활용이니까. 알겠지? 2학기 때 이거 미적분 수업하면서 내가 또 물어볼 거야, 이거 개념. 근데 니는 분명히 이것만 얘기할 거야. 내가 100% 확신한다, 내가. 응? 무한대분의 무한대를 푸는 방법이 뭐냐면, 잘 봐봐. 일단 세 가지를 싹 써볼게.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딱 봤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거 파악하는 게 쉬워. 왜? 대놓고 x가 무한대로 간다고 하니까. 알겠지? X가 무한대로 갈 때 좀 간단하게 쓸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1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7. 내가 세 가지를 쫙 쓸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x 3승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세 개를 썼어. 내가 이 세 개의 차이점이 뭐가 있는 거 같냐?
분자 차수.
그렇지. 분모가 차수가 높고 차수가 같고 분자가 높다. 근데 얘네 셋 다 뭐야? 무한대분의 무한대인 게 이해되냐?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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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잖아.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분자도 계속 커지고 분모도 계속 커지잖아 지금. 보이지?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를 푸는 방법 책에 분명히 뭐라고 써있냐? 분모의 차수가 제일 높은 항으로 모든 항을 뭐한다?
나눈다.
나눈다라고 써있지. 이거 봐라. 누가 차수가 제일 높아? 분모에서 분모 중에 x제곱이지? 그럼 x제곱으로 다 나눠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분의 x분의 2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니 여기까지?
네.
그럼 내가 미적분 수업할 때 가장 첫 번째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였어? 분자가 가만히 있는데 분모가 계속 커지면 어디로 가?
0,
0으로 가지. 이거 어디로 가?
0, 0, 0, 0,
이거 어디로 가? 이거, 이거 0. 1분의 0이니까. 이해하니? 두 번째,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으로 나눌 거야. 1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 요거 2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7. 됐지? 이거 어디로 가?
0,
이거, 이거,
0, 0,
0, 0,
이거.
0, 2,
답은 2.
2,
이해됐지?
네,
이것도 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분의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 됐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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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0, 0, 0, 0,
0.
이거.
커진 거예요.
발산.
음,
이해가 되지?
네,
이게 원리고 개념이야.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풀 때 이렇게 푸는 애들은 한 명도 없어. 왜? 이 원리에 의해서 쌤, 무한대분의 무한대는요, 분모가 차수가 높으면 무조건 뭐야?
0,
0일 수밖에 없고요. 분자가 차수가 높으면 무조건 뭐야?
무한,
발산이겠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남, 음,
그거 없으니까 이해가 되지? 그러면 분모랑 분자랑 차수 같을 때는 뭐만 비교하면 돼?
큰 거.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끝나. 얘네는 쓸모가 없잖아. 왜? 다 0으로 갈 거니까. 이해가 돼?
네,
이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떻게? 1초 만에 답이 나와. 이해가 되지? 난 분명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 그 미적분 다 배운 다음에 애들한테 얘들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떻게 풀어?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면 돼요. 왜? 글쎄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이해됐지 이거?
오케이?
네.
그러면 이 개념에 대해서 수능이 뭐라고 나오냐? 얘들아, limit x가 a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분의 fx의 극한값이 0이 아닌데 존재한대. 무슨 얘기야? 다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분의 fx 값이 존재하는데 0이 아니래. 무슨 얘기야?
차수가 같다.
그래, 차수가 같다. 이해되쇼?
네.
네. 이런 거 받아. 이런 것들이 원리가 돼서 이제 우리가 수능을 푸는 거야. 아, 두 함수가 차수가 같구나. 로 시작을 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면 뭐 뒤에서 하긴 할 건데 얘네가 집중을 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limit x가 1로 갈 때, limit x가 1로 갈 때로 갈까? 이건 다음에 하자. 뒤에서 할게. 이건 뒤에서. 뒤에서 하고. 그 다음 이제 뭐라고 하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하지?
1.
책엔 여러 가지가 써있긴 한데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얘들아 거의 100% 루트가 존재하는 것만 나온다. 알겠지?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푸는 방법은 그냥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만 하면 돼. 유리화만. 알겠니? 문제로서 설명을 해드릴게. 일단 눈치를 채야 돼. 잘 봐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마이너스 루트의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분의 1 이 값을 계산을 하래. 자, 그럼 니네가 생각을 해야 돼. x가 무한대로 간다. 쟤는 그럼 얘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뭐.
얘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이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해가 되지? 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분모에 있네. 근데 루트가 있네. 그럼 분모를 뭐 하란 얘기야? 유리화를 하란 얘기야. 유리화를 진행을 하면 암산되지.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 그럼 뭐 나오냐? 4x 마이너스 1. 위에는 뭐가 돼? x 플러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제 뭐가 됐어? 무한대, 무한대, 플러스. 얘는 뭐야? 무한대. 여기도 무한대. 그 뭘로 바뀌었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바뀌지. 이해돼? 그럼 이거 어떻게 풀면 돼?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면 되지? 분모 몇 차? 1차. 계수 뭐야?
4,
4. 분자 몇 차? 이게 2차냐?
1차,
1차지. 계수 뭐야?
1.
1. 얘도 뭐야? 1. 그러니까 뭐야? 4분의 2. 2분의 1. 이해됐어?
네.
이러면 끝난다고. 그러니까 결국 얘들아 0분의 0이랑 무한대분의 무한대밖에 없는 거야. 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도 유리화를 하면 결국 뭐로 바뀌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풀이 방법은 결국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알겠니?
네.
요게 극한값 계산이야. 알겠지? 이해됐죠?
네.
아이, 극한값 계산. 그 다음 내용이 또 뭐 있냐? 아니, 거기 3번에 있는 게 아까 쌤이 얘기한 거야. 봐봐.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가 알파래. 존재한다는 얘기야. 근데 분모가 0으로 가는 거면 분자도 반드시 어디로 가야 된다?
0.
0으로 가야 된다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지?
예.
밑에 거 봐봐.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 값이 알파로 존재해. 근데 0이 아니래. 0이 아니야. 근데 분자가 0으로 가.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분모도 어디로 가야 돼?
0.
그렇지, 0으로 가야 돼. 요 개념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되지?
네.
그 다음에 4번에 있는 대소관계는 이따가 문제 풀면서 하면 되니까 넘어갈게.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문제를 풉니다. 자, 문제 풀기 전에 거기 나와 있는 거 38번, 39번, 41번, 뭐 43번 이런 거는 100% 내신용 문제야. 내신용 문제. 알겠지?
예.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지, 이런 게.